겨울철인 요즘 방 안의 공기가 살짝 건조해서 눈이랑 목까지 따갑게 느끼신 적 있으시죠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홈플래닛 생수병 가습기에 대해 소개해볼까 합니다. 저 이 가습기의 주요 기능 중 하나인 초음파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기능은 물에서 매우 미세한 물방울을 생성하여 공기 중으로 분사하는 방식인데요. 덕분에 공기 중의 수증기가 증가하고 건조한 환경이 개선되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으로 인해 피부 건조 등을 예방하고 외출 후 집에 들어왔을 때 보다 쾌적하고 신선한 환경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음으로 물 부족 알림 기능 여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이 제품은 물 부족 알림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가 가습기에 물을 채워야 할 때마다 바로 알려줍니다. 이 점은 분명 많은 가습기 사용자들이 멋진 편의 기능으로 환영할 것입니다. 더 이상 가습기에서 나오는 습기가 적어진 것을 느끼거나 건조함을 몸소 느끼며 물을 보충해야 할 시점을 추측하지 않아도 됩니다. 분무량 조절 기능과 간편 세척 가능성에 대해서도 말하고 싶습니다. 홈플래닛 생수병 가습기는 분무량을 조절할 수 있어 순간적인 환경 변화나 개인의 선호도에 따라 맞춤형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간편 세척 기능 또한 제공되어 가습기를 청소하는 데 필요한 복잡한 과정을 크게 줄여주어 생활의 편리함을 높여줍니다. 마지막으로 소비 전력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가습기는 십이 와트의 전력만을 소비함으로써 에너지 효율성이 높습니다. 따라서 장시간 사용하더라도 전기요금 부담을 크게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. 사실 이 홈플래닛 생수병 가습기는 기능과 품질, 편의성을 모두 갖춘 제품인데요. 저는 이 제품이 만족감과 함께 건강한 생활 환경을 유지하게 되어 참 좋습니다. 다른 이들도 이 가습기를 통해 우수한 가습 효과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